안녕하세요. 소액결제 현금화 공식 등록 업체 우산뱅크입니다. 급하게 현금 마련이 필요할 때 여러 방법을 찾기 위해 고민한 적 있으시죠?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언제든 편리하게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할 수 있으며 정책이나 미납에 대해서도 정확한 상담을 해드리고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를 이용하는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정보이용료 한도, 그리고 신용카드의 한도가 있습니다. 첫째, 휴대폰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휴대폰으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결제 한도를 지급하는데 이 한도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용 실적에 의해 한도가 정해지며 각 통신사 앱에서 한도 상향과 금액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소액결제 금액 한도만 확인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둘째, 정보 이용료는 주로 모바일 게임을 통한 결제로 이루어지며 스토어에 있는 모바일 게임 상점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셋째, 신용카드는 사용 가능 한도를 그대로 혹은 카드 결제 후 수수료를 제외하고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현금 마련이 필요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지만 일정 수수료를 요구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소액결제 한도를 통해 받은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미리 사용한 뒤 다음 달에 지불한다는 점에서 대출과 개념이 비슷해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소비를 하게 되어 2월에 미납이 발생하게 된다면 한도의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마다 정책에 따라 방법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정책으로 해결 어려운 부분도 우산뱅크의 노하우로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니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